아닙니다. 우리 길드원의 팀워크의 승리였죠. 아, 임전무퇴 길드 빨리 가입하십시오. 그래야 우리 즐거운 파티게임, 항상 즐겁진 않지만 가끔 즐거운 화이팅은 언제나 좋죠. 화이팅.
Tis your honor.
다 여기 와있나? 야, 워록
We are in agreement.
Putang ina mo, bobo.
I walk among
또 이 아시아 서버로 왔구나. 야, 리나 그거 stun 한번 맞추려고 오지게 기다렸겠네.
At my word.
아, 저랑 같은 레인 안 서면
Keep your thoughts to yourself.
게임이 힘들어집니다. 사 대 육 대요. 사 대 육. 잘못하면. 아, 윈보커 한 건 했죠. 끌고 오기 까다로운 상대를 만났죠. 브리스백 끌고 오다가 다 죽습니다. 지금. 오케이, let's go! 아, 깨알같이 kill 먹어주는 센스. Thank you, thank you, 티피, nice talker.
By my decree.
바로 이거죠. 이게 바로 팀플레이. 깜짝 놀랐겠죠, 비비.
Your top tower.
Let's go, let's go, together. Let's go.
Your bottom tower is under attack.
By my crown.
어, 자, 일단 뺍시다. 다 왔죠? 다 왔다는 거, 빼빼빼빼빼.
Your bottom tower is under attack.
자, 티피 낭비했고, 쟤네들. 좋아요. 시간 낭비. 나름 시간 낭비했죠.
Your bottom tower is under attack.
나쁘지 않습니다. 한 명 죽었지만. 다시 간다고? 가도 되죠? 비비면 잡으면 되죠? Shit. <clears throat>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암렛 나왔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By any measure.
자, 암렛 나와서 데미지 꽤, 되, 꽤 됩니다, 이제. 오우, baby.
What did you expect?
Help top, help top.
작전상 후퇴. 데솔레이터 나오면은 이제 웬만한 support는 한 방입니다, 한 방.
You are in my presence.
엄청난 데미지의 레이스킹. 데소 나오면 뚝배기 한 방에 깰 수 있겠죠? 야, 씨, 뭐, 거기 왜 올라간 거야, 언덕 위에. 아, 이렇다니까 꼭.
Let's be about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어요. 일 kill 먹고 사 kill 줬네.
Attack.
아니, 여기서 비비 잡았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갔지? 자, Desolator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냥 비비만 혼자 노니까 비비만 잡으면 돼요. 비비는 혼자 놀 거야, 계속. 내가 봤을 때. 자, 비비 먹고 좀 한 타임 쉬고, 아니 뭐 하나 정도만 밀어도 가, 갈까요? 데소 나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테키 있으니까 비케이비 있어야 되겠죠? 파이브 파이브 비케이비. 자, 싸우지 맙시다. 뺍시다 그냥. 나도 farming 합시다. Farming. 비케이비든지 뭐든지. 아, 우리는 빼려고요. 우리는 필리핀 애들은 뒤지든지 말든지. 네, 우리 루피가 빼자고 했으니까 빨리 빼야죠. 뭐, 뭐 하겠어요. 아니, smoke 한 개 더? Smoke, smoke 쓰면 되지, smoke. 우리 테키 때문에. 자, 비비 한 번 더 먹, 비비 한 번 더 잡아도 되겠다. 비비는 항상 혼자 있는 거. 잠깐만, 잠깐만, 걸어가야 되는데. 갑시다, 갑시다. 아, 자, 매그, 매그. Q, Q 하고.
Your middle tower is under attack.
어. mana가 없었네. 설거지 하러 가볼까요? 어. 어. 아, 실버였죠? 오, baby. 오케이, 오케이.
No S S, no S S.
아, nice ulti. 야, 골렘 봐라, 씨. 어. 아씨. 로션? 어우.
Radiant's
야, 공속 봐라. 응? 자, 나이트 스토커 빨리 집어먹기 바랍니다. 스토커, 스토커. 테키, 테키 때문에 좀 그런데. 씨발, 아이기스, 아이기스 먹으라니까. 아이기스 먹었으면은 들어갔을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된 거 split push 갑시다. Split push. Top, top mid. 와, 이지스 언제 털렸어 또. 자, 뺍시다, 뺍시다. 하트 가야 돼요, 하트. 테키 때문에. 녹아, 녹아. 우리 파이프도 없는데. 아이템 잘 나오고 있으니까 천천히 갑시다. 엠티케이요? 야, 피씨방인데 방송을 보면서 게임을 한다고요? 어, 와드돼 있네.
I'm under very well.
아, buff 걸어줬으면 다 잡았을 건데. 마그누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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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I'm always at my best.
자, mid top split push. 아, 답답하네.
Tis I.
아니, 세 명 있을 때 mid top 같이 밀면 되잖아요. 그럼 타워는 하나 깰 수 있잖아. Split push 몰라요? Split push. 자, 자, split push, split push. Push가 안 되겠구나. 아, 진짜. 졸졸졸졸 쫓아다니네, 이거. 아니, 테키가 있어가지고, 다 같이 가면은 완전 불리해요, 그냥. 따로 가야 돼, 따로. 워록 따라가세요, 워록.
What if I I'm always
Nullifier가 뭐고, 지금 push, 타워 밀면 되는데. 자, 세이브, 비비 세이브하고, 또 갑시다. 워록, 골렘, 골렘 남아있으니까 골렘 좀 기다렸다가, 레인 적당하게 밀면서,
walk among you. King is here.
그렇지. 딱, top, top 밀면 되겠죠. 우리 본 밀고. 골렘, 골렘, push! 아우, 씨, 비엠을 가야 되나? 비케이비 갈까? 상남자답게 Refresher 갈까요? 아가님 가서 죽고 나면 전부 barrack 부실까요?
The kingdom without a
오케이, 아가님 갑시다. 그러면 또 같이 가야 되잖아. 다 같이 가서 그러면 다 죽고 barrack이나 부십시다. 사실 split push 해도 되는데 지금 split push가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아, 졸라게 쫓아다니네 진짜. 씨, top 가서 push하면 되는데 저것들. Ward, ward 없어요. Sentry 박혀있는데 여기. 아, 존나게 몰려다니네 진짜. 씨. 그래, 이런 밀으라고 이런 데를. 나 죽었으니까. 역시 비케이비 가야, 가야 되겠네. 워록 씨, 졸라 못하네 워록을. 아니, barrack만 두들겨 패면 이십오 렙까지 기다려야 되나 보다. 야, 비케이비가 중요한 게 아니고 buyback을 세이브 한 다음에 타워 밀고 다 죽고, 그 다음에 비비 해서 방어하고 비 세이브 한 다음에 타워 밀고 다 죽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비케이비 사가지고 buyback할, buyback할 돈 없이 여기서 올라갔다가 뒤지면은 게임 끝나는 거예요 그냥. 자, 로샨 갑시다. 로샨 있을 것 같아. 적당히 내려오세요. 로샨 있으니까. 자, 로샨 소리 질렀죠. 아니, 나이트 스토커 와서 먹으라니까요. 먹으라고. Buyback할 돈도 없잖아요. 빨리 와서 먹어요. 아, 참. 먹으라고요. 이지스 먹으라고. 템창도 하나 비는구만. 왜, 왜, 왜 그래? 아니, 이지스 양보해서 주는데도 왜 안 먹어? 레이스킹 먹으면은 레이스킹 혼자 그냥, 씨, 나, 남아가지고 다 뒤지고 다. 그럴, 그럴 건데. 보나 마나 뻔해, 지금.
Your king's own accord.
서포트도 세이브가 안 되는 서포트인데. 자, 이제 워록이랑 같이 갑시다. 쭉 가서 죽었다가 살아나면은 공속 보너스 있으니까. 자, 가자! 워록, 워록, 워록! 워록, barrack, barrack, barrack! Barrack을 깨라고, <laughs> barrack을. 뭐야, 이지스 원송을 먹었네? 왜 쟤는 두 번 나눠서 두 명 죽이면 잼이 있었구나. 우리 shard는 다 있나? 야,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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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요! 어우, nice. 그래, 골렘 네 마리, 씨, 얼마나 좋아. 야, 이거, 이거 barrack, barrack 까라고. 진짜, 씨, 워록, 진짜, 짜증나네. <laughs> 이거를 까라고 barrack을 렉스 이, 씨. 어. 아, 비케이비 나왔네. 이거 먹고 빨리 로샨 보스로 갑시다. 로샨 나왔을 거예요. 자, 티피, 티피, 티피 있는 분들 티피 타시고. 티피, 티피를 왜 썼어? 아, 쓴 거구나. 아, 죽네. 어. 진짜 워록 없었으면 졌다, 이거. 아. 그래도 워록이 있기 때문에 한타를 뭐 확 지거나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칠십, 힘 칠십도 나쁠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육십 데미지. 뭐 갈까요? 힘 칠십 갈까요? 레이피어. 역시 워록이야.
야, 진짜 힘들게 이겼네. 야, 아, 삼 인 길드 승리했네요.